셀만의 역할 수용 발달 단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할 수용 발달 단계를 보면 0단계부터 해서 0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까지 나와 있습니다. 모두 5가지의 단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중심적에서 나중에 타인의 관점을 고려하는 조망수용 능력까지 쭉 어떻게 발달하는지 거기에 대한 단계로 나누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자는 셀만이고요. 암기법이 좀 필요하겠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외우세요. 자, 주, 반, 삼, 심입니다. 이게 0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다. 자, 그러면 자는 뭡니까? 거기 보시면 자기중심적 역할 수용이 있어요. 그 다음에 주가 뭡니까? 네, 주관적 역할 수용이 있습니다. 다 뒤에는 역할 수용이에요. 역할 수용 발달 단계니까. 반은 자기반성적 역할 수용이 되고요. 자, 이 출제 포인트가 여기였습니다. 거기 보면 삼자적 역할 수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박스가 하나 있는데 그 박스를 보면 자신과 타인의 조망을 동시에 고려할 수 있고요. 동일한 상황을 각기 서로 다르게 볼 수 있고요. 자신을 주체 또는 객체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삼자적 역할 수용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심은 조망 수용 능력의 가장 높은 단계거든요. 심층이란 말이 들어가요. 심층적, 사회적, 상징적 역할 수용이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대로 가장 높은 단계의 조망 수용 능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해 놓으실 필요가 있어서 이걸 넣어드렸고요. 제가 이제 판서로 이걸 좀 정리를 하면 간단하게 볼게요. 자, 셀만이 제시한 역할 수용 발달 단계다. 자, 0단계에서부터 4단계까지 나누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앞에 있는 0단계는 그냥 역할 수용을 전혀 못하기 때문에 그냥 0단계로 제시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0단계는 그래서 자기 중심적 역할 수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1단계가 되고요. 1단계는 주관적 역할 수용이 되고요. 2단계는 자기 반성적 역할 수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3단계는 삼자적 역할 수용 단계가 되고, 마지막 4단계는 심층적, 사회적, 상징적 역할 수용 단계가 됩니다. 자, 출제 포인트는 여기였습니다. 3단계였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3자적 역할 수용에 해당되는 것은 거기 밑에 있는 박스를 보시면 됩니다. 자신과 타인의 조망을 동시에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신, 타인, 조망, 동시 가능. 이 정도만 써놓으시고요. 암기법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자, 주, 반, 삼, 심 이런 식으로 정리해 놓으십시오. 이런 노트 하나는 필요합니다. 출제 포인트니까 정리해 놓으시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청소년의 정치 사회적 사고가 있는데 청소년의 정치 사회적 사고에 아래 각주가 붙었습니다. 정치적 사고란 말이 나왔어요. 미국, 독일, 영국의 10대 청소년들 수백 명을 면접 조사하여 정치 영역에 대한 청소년들의 사회 인지적 사고를 분석을 했고요. 자, 거기 보면 청소년의 정치적 사고는 14세를 전후해서 발달적 변화를 보인다. 14세 이전에는 청소년기 초기가 이제 14세 이전이 되는데 구체적인 사람이나 상태에 의존한 데 반해 14세경의 청소년들의 정치적 사고는 추상적인 원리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정치적 사고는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보다 이상주의적으로 변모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14세 이후부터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정치사회적 이상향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으며 자신이 지각하는 현실의 정치사회적 상황이 그들의 이상향과 일치하지 않는 데 대해 좌절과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사회 통제에 대한 관심은 14세 이전의 청소년들의 경우 처벌 지향적이지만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개선과 재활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질서를 유지하는 차원에서 사회를 통제하는 차원에서 14세 이전에는 처벌을 많이 지향하지만 그 이후에는 개선, 재활 이런 중요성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인지능력의 심리측정적 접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심리측정 평가라고 하는 과목이 있잖아요. 심리측정에 대한 부분은 지능, 적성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감성지능을 EQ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창의성 지수가 있죠. CQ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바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 뭐 지능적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만 하셔도 되는데요. 자, 지능과 적성에서 일반적으로 지능은 일반적인 지적 능력이라 할 수 있는데요. 끊어요. 적성은요, 네, 특수적인 겁니다. 특수한 지적 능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지능은 지적 행동 중에서 모든 교과목에 가장 보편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변인으로서 표준화된 검사를 통해서 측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표준화 검사는 집단 규준을 가진 검사로서 표준적인 절차와 방법으로 실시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뭐 지능지수를 알아보는 것이 여기에 사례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적성은 지능을 각 요인별로 측정할 때 지능의 각 요인을 말하는 것을 우리가 적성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뭐 일반 적성 검사 아시죠? 일반 적성 검사 GATB라고 하는 거, 물론 직업 적성 검사에 해당되는 것이지만 이런 것들이 적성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감성지능이 있습니다. 감성지능이 청소년 학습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어떻게 개발 가능한 것인가? 감성지능이란 인간의 감성적 능력, 즉 자신의 감정 동그라미, 조절 동그라미, 능력 동그라미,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머리와 가슴의 균형, 즉 지성적인 마음과 정서적인 마음의 균형이 핵심적인 특징이 되겠습니다. 청소년의 감성지능 개발과 관련해서 제안할 수 있는 5가지인데요. 참고하십시오. 자신의 감정을 아는 것, 자신의 감정을 다루는 것, 스스로 동기화하는 것, 다른 사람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 대인관계 능력, 이런 것들이 바로 내 감성, 지능 개발과 관련성이 있는 것들입니다. 창의성입니다. 창의성은 한 아이디어를 산출하거나 아이디어 산출이 창의성이죠. 그 다음에 전통적인 사고 유형에서 벗어나, 그 다음에 가로 새로운 유형으로 사고하는 능력이 바로 창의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능력이다 가로 닫고요. 창의적인 사고는 지적으로 우수한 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어서 어떤 학생들에게도 창의적 잠재력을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창의적 사고의 교육적 가능성은 매우 높으며 부모나 교사는 학생들의 창의성 개발을 위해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앨런과 웨인스테인이 제안한 창의성 개발 기법이 있는데요. 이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이를 결합할 수 있도록 하며 여러 가지 지적 영역에서 개방성을 조장하는 겁니다. 개방성 조장의 밑줄입니다. 어떤 원리를 새로운 장면에 적용하도록 도와주고요. 비범한 질문이나 아이디어가 더 귀중한 것임을 인정하고 이를 수용해주고요. 솔선하여 스스로 무엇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고 압력을 줄이는 게 좋겠죠. 브레인스토밍 기법과 같이 비판을 줄이고 자유로운 사고를 권장합니다. 반추하여서 돌이켜봐서 이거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주고 개인차를 존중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창의적 사고를 진행하는 동안에 무질서를 인정하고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시사해주는 것은 창의적 사고의 중요한 자극 요인이 되겠습니다. 창의적 행동 모형을 제시해주는 것도 좋고요. 하나의 모델을 제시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인지발달이고요. 이제 정서적 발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서의 의미와 발달입니다. 정서는 일반적으로 어떤 자극에서 개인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강한 감정을 말합니다. 감정 동그라미. 감정적인 부분이 정서예요. 자, 정서란 희노애락에 대한 감정의 흥분 상태를 의미하는 것으로 외적 자극이나 내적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 변화를 계기로 동요되고 흥분될 때 경험하는 심리적 상태를 정서라고 합니다. 자, 생리 심리학적인 관점에서의 정서를 보면 어떤 일정한 생활 상태에 있어서 전 생활체에 발생한 혼란한 동요 상태이며 의식적으로는 강한 감정의 중심이 되고 신체적으로는 내장기관이나 생활기능의 변화와 운동적 표현이 수반되며 비교적 단기간에 경과를 거치게 됩니다. 청소년기의 정서에 별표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청소년기의 정서가 이제 중요한 거니까요. 질풍노도 이런 것도 여기에서 나올 수 있겠죠. 1번입니다. 다른 어떤 시기보다 그들의 감정적 기복이 강하고 불안정한 정서적 변화를 경험한다. 거기다 쓰세요. 질풍노도입니다. 1번 별표. 2번 청소년기의 정서는 불안정적이고 충동적이고 수줍어하고 민감하고 열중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2번 별표. 3번 청소년들의 생리 심리적 변화와 심리적인 혼동, 사회적 역할의 변화와 가치체제의 변화 등이 그들에게 정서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정서의 불안정은 청소년의 학교 학습과 사회 적응, 인간관계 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그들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대개 청소년 초기 때는 정서가 불안정하다가 후기 때는 점점, 점점 안정화되어 가죠. 청소년기 정서 변화입니다. 청소년기 단계별 정서의 변화를 보면 초기 사춘기가 나왔습니다. 초기만 동그라미. 급격한 신체적 성적 성숙과 더불어서 성에 대한 의식과 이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지만 수치심을 강하게 보이고요. 이성에 반발하며 주위 사람들로부터 허세적인 반항을 하는 등의 이중적 정서를 표출하게 됩니다. 정서는 일관성이 없고 불안정하며 정서의 기복이 아동기에 비해서 크고 격렬합니다. 대개 초기 때 질풍노도가 나타나죠. 중기입니다. 중기의 동그라미, 중학교 후반부터 고등학교까지의 정서 특징인데요. 초기보다 더욱더 강렬해지지만 직접적인 표출을 억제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억제 동그라미요. 성적인 것이나 기타의 정서에 있어서 의식적인 억압 작용이 활발하게 나타나며 이러한 억압으로 인해서 자기 혐오나 열등감을 가지게 됩니다. 자아의식이 더욱 높아지면서 독선적이고 우월을 과시하며 현실을 부정하고 혐오하는 경향이 짙게 나타납니다. 이상주의적 사고는 기성세대와 기존의 사회 구조를 부정적이고 회의적으로 인식함과 동시에 자신의 인생을 낭만적이고 화려하게 계획함으로써 가로 이상과 현실의 부조화 가로 닫고요. 이것을 강화시켜주고 높은 이상을 가지며 이성에 대해서도 낭만적이며 감상적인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회의 도덕과 법률에 대해서도 의혹을 품고 자기 나름대로 독특한 비판과 논리를 전개하면서 급진적인 사고를 하는 시기가 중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후기입니다. 고등학교 이후를 보면 정서는 사회적으로 안정을 나타냅니다. 안정의 동그라미. 초기의 불안정에서 후기 때 안정으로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상을 추구하지만 현실에 대한 적응을 위해 노력합니다. 자신을 합리적으로 통제합니다. 주관과 객관의 결합, 자기와 사회와의 타협, 현실과 이상의 조화를 발전시키면서 완성된 자아의식을 갖게 됩니다. 이성을 사모하는 마음과 연애의 경험은 정서를 더욱더 풍부하고 윤택하게 만드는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정서적 안정과 발달은 그들 나름대로의 인생관과 세계관을 수립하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 뭐 초기, 중기, 후기의 정서적인 부분들의 이야기를 쭉 했었는데요. 이거는 교재에 있는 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불안정에서 시작해서 안정으로 이제 끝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자, 정서 발달의 영향 요인이 있습니다. 성숙과 학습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정서 발달은 선천적인 성숙 요인에 의해서 설명될 수 있겠죠. 이걸 성숙설이라 합니다. 성숙설에 따르면 유기체 내에 잠재되어 있는 정서적 요인이 사건의 경과와 더불어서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유기체 내에 잠재되어 있는 정서적 요인, 이런 것들이 이제 성숙설에서 강조하는 것이고요. 학습입니다. 학습은 이제 후천적이 되겠죠. 문화적 배경의 차이에 따라 얼굴 표정이나 몸짓으로 나타나는 정서행동의 차이를 관찰할 때 우리는 정서 발달에 있어서 학습의 영향이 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청소년기 정서의 특징과 형태를 보겠습니다. 청소년기 정서의 특징은 격렬하고 쉽게 동요되는 속성이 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청소년기 정서의 표현은 아동기와 달리 2번 별표 가로 내면적이고 영속적이어서 정서가 기분과 정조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다. 가로 닫고요. 내면적이고 영속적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면적 영속적의 밑줄이요. 청소년의 정서와 아동의 정서를 구별할 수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정서의 내면화입니다. 정서의 내면화의 밑줄이요. 아동의 정서 표현은 직접적입니다. 일시적이고요. 그 다음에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이게 아동기의 정서예요. 아동기의 정서의 특징입니다. 청소년이 되면 그들의 정서가 외부에 표출되기보다는 내부에 숨겨진다든지 방어 기제에 의해서 변화된다든가 하여 외부에서는 쉽게 알 수 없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내면화된다, 내면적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청소년기의 정서 변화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로 신체 생리적 변화와 심리사회적 변화들이 있습니다. 청소년기 생리적 변화는 내분비선의 활동, 신경계의 변화, 호르몬의 급상승과 교감, 부교감 신경계의 변화를 들 수가 있고요. 심리사회적인 조건도 정서적인 변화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입니다.
청소년의 욕구, 불만과 정서입니다. 인간의 욕구는 유기적 욕구와 사회적 욕구로 구분됐는데요. 청소년기가 되면서 사회적 욕구가 현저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유기적 욕구, 자신의 신체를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로서 식욕이나 수면욕 이런 것들이 유기적 욕구라고 합니다. 사회적 욕구는 자기의 사회적 신분을 유지하려고 하는 욕구로서 안정감과 승인에 대한 인정이라고 하죠. 인정, 승인에 대한 욕구를 포함합니다. 욕구의 만족, 불만족, 성공과 실패 등은 객관적으로 결정되기보다는 주관적인 평가에 의해서 결정되고요. 부모로부터 무관심, 부정적인 관심을 경험하고 있는 청소년들은 끊어요. 애정에 대한 욕구와 기본 신뢰, 안정에 대한 욕구가 침해당함으로써 욕구 불만을 해소할 수 있는 탈출구로 반사회적인 행동, 비도덕적인, 자기 파괴적인, 자기 은폐적인 행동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부모의 자녀에 대한 관심은 말로만 훈계하기보다 활동을 통해 경험을 공유하는 형태로 이루어져야 하고요. 권력적이거나 독선적인 방법이 아닌 포용적이고 민주적인 방법으로 전개돼야 됩니다. 자녀를 가능성의 존재로 신뢰하고 인정해주는 태도를 가짐으로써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 정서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분노, 기쁨과 애정, 질투, 호기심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분노부터 보겠습니다. 분노는 개인의 요구가 어떠한 형태로든 방해를 받고 있을 때 나타나며 불쾌감과 함께 나타나는 정서 반응입니다. 청소년기의 분노를 보면 자신의 욕구 실현의 실패 원인이 자기 자신에게 있다고 반성하고 자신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는 경향이 많아집니다. 이는 귀인 이론에서 실패의 원인을 자기 내적으로, 이거를 이제 내부적 귀인이라고 하잖아요. 내적으로 귀속시키는 특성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기쁨과 애정입니다. 기쁨은 요구한 것이 충족되었을 때 경험할 수 있는 정서가 됩니다. 청소년기 때 기쁨을 얻는 상태들을 보면 개인의 능력에 알맞은 환경에 놓여 있을 때, 익살맞은 상태에 당면했을 때, 긴장, 억압된 상태에서 갑자기 해방되었을 때, 자신의 우월감에 잠겨 있을 때, 이런 것들이 기쁨을 얻는 상태들이 됩니다. 청소년들의 능동적이고 건설적인 애정을 결정하는 요인 10가지가 있는데 참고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욕구의 충족이라든지 사랑의 가치에 대한 긍정적인 견해라든지 좌절에 대한 강한 인내심, 자기애, 숙련, 건강한 자아구조, 현실 접촉, 안정감의 요구, 합리적인 이상, 부모로부터의 해방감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질투입니다. 질투는 분노, 공포, 애정, 자존심, 경쟁의식 등이 결합된 하나의 정서 상태나 반응을 말합니다. 질투에 수반되는 행동은 청소년의 정서적 성숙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질투심은 대체로 내향적인 사람보다 외향적인 사람에게서 많습니다. 끊고 지능이 높은 사람에게서 많습니다. 끊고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질투에 대한 출제된 내용이 이 밑줄 친 부분입니다.
호기심이란 자, 새로운 것, 진귀한 것, 미지의 것을 탐색하려는 욕구를 말합니다. 청소년기의 탐색적인 호기심은 그들이 이미 많은 사물을 경험하고 학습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통제된 형태를 취할 수 있으며 사물의 감각적인 신기성보다는 지적인 인과율에 대한 탐색이 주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정조가 나왔는데 이 정조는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앞에 이제 청소년 정서에 대한 부분들이 쭉 나왔을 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자, 초기와 그 다음에 중기와 그 다음에 후기가 있었죠. 자, 초기 때는 질풍노도와 연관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질풍노도는 불안정과 기복이 심하다, 격렬하다, 불안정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자, 후기 때는 이것이 안정화된다라고 했어요. 어떠한 조화와 안정의 정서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청소년기의 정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동기의 정서가 있었습니다. 아동기의 정서는 지속적이지 못하다, 지속적이지 못하고 일시적이다 라고 했어요. 일시적이다. 청소년기의 정서는 내면적이고 지속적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앞에 있는 내용에서 청소년기의 정서는 내면적이다. 그 다음에 지속적이다. 이런 특징이 있다. 그래서 청소년기, 아동기의 정서와 청소년기의 정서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고요. 아동기의 정서는 직접적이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정리하면 청소년의 질투입니다. 청소년의 질투심이 있었는데 이 질투심이라는 정서는 그 밑줄 친 부분이 이제 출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좀 더 잘 알아놓으시고요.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이 있다. 외향적인 사람에게서 많이 나타난다. 자, 그 다음에 지능에서 지능이 낮은 사람하고 높은 사람 중에서 지능이 높은 사람, 지능이 높은 사람에게서 많이 나타난다 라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남과 여의 성별 분류에서는 여자가 질투심이 많다. 여학생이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